안녕하세요. 음, 저는 호서대학교 신소재공학과 일공학번 졸업생 김대수라고 합니다. 아, 학사, 석사, 박사 모두 신소재공학 전공으로 학위를 이수했고요. 어, 지금은 마곡에 있는 LG디스플레이 기반기술연구소에서 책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일은 새로운 물질을 개발하는 일인데 그 중에서도 친환경 신소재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학창시절 때부터 재료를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은 막연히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호서대학교를 진학하고 신소재공학과 수업을 들으면서 이 재료학이라는 학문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저는 공학도다 보니까 실제로 산업에서 요구하는 재료의 성질에 맞게 재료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이 하고 싶어졌습니다. 근데 이 재료라는 학문이 책으로만 배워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직접 재료를 보고 만지면서 공부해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교수님들 연구실에 찾아가서 학부 삼 학년 때부터 연구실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연구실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음, 좀 더 전문적으로 재료학을 배우고, 배워보고 싶어져서 박사학위까지 하게 되었고, 어, 학위 이수 후에 제 전공에 맞는 회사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낀 점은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제품을 개발을 하다 보면 기존에 없었던 성질이나 더 우수한 특성을 갖는 소재를 개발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전 세계적으로 이 친환경이라는 키워드가 어, 중요해지면서 친환경 신소재를 개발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배운 지식으로 친환경 소재 개발 아이디어를 내고 어, 연구 프로젝트에 동참해서 개발된 소재를 제품에 적용했을 때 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기억에 남는 학교 생활은 호서대학교가 실험 수업이 꽤 잘 돼 있는 편인데요. 어, 제가 이 학년 때 그 실험 수업 때 우연히 연구실의 존재를 알게 됐습니다. 사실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어, 연구실에 들어가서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그 연구 성과로 학회에 가서 다른 학교 학생들과 교류도 하고 또 연구실 학생들끼리 엠티도 가고 하는 그런 추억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벤처대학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장학금 혜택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대학교 진학하면서 자립을 했는데, 어, 장학금 종류도 많고 지원금도 쏠쏠해서 학교 다니는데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어, 저에게 호서대학교는 지금의 저라는 집을 지을 수 있게 어, 땅을 다져준 되게 고마운 곳입니다. 어, 이 호서대학교 얘기를 하다 보면 학창시절 얘기가 항상 나오게 돼요. 저도 학창시절에 게임 되게 좋아하고 어, 노는 것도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어, 솔직히 수능도 만족스럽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들어와서도 많이 놀았었는데 놀다 보니까 공부 좀 진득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권 대다수 학생들은 공부나 어, 여러 자기개발들을 항상 열심히 해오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 학교 타이틀을 떠나서 어떠한 노력 없이 그들을 제칠 기대를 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행히 우리 호서대학교의 어, 학생들을 위한 지원들이나 교수님들의 열정들은 어, 여러분들이 하려는 노력에 분명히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하시면 좋겠고요. 항상 좋은 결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